여기서 어떤 피즈로 보잖아? Q로 들어간 척하면서 재간둥이 있으면서 빠져나왔잖아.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의 캐틀의 심리 상태. 어? 이 새끼 재간둥이 빠졌네? 어? 이 새끼 아무것도 없네? 어? 이 새끼 병신이네? 이 새끼 존나 때려야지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박아. 무조건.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원딜 입장에선. 그거를 딱 이용해서 뒤로 빠진 척 하다가 딱 궁을 날리는 거지. 여기로 그냥. 이 새끼 블랙 쉴드로 빠졌지. 그냥 뒤지는 거야 그냥 여기서. 난 재간둥이 돌리고 들어가거든 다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몰라, 바코드 그냥 자기가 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자, 일단 게임 집중 좀 할게요. 저 처음부터 상대 와드 어디 박는지 계속 파악해야 돼가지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맵을 계속 지켜보고 있어야 돼. 상대 와드 박는 거 체크하려면. 네, 룬은 시야수집, 좀비 와드 찍습니다. 좀비 와드. 원래 좀비 와드가 시야수집이 좀비 와드도 포함했었는데. 아, 마이크 세팅이 원래 이랬었어요. 죄송합니다. 시야수집이 제가 봐도 하이 티어 가면은 시야수집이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본캐이기 때문에 좀비 와드는 그냥 그 주문력뿐만 아니라 그냥 그 실용성 자체가 좋거든요. 그냥 룬 자체가. 그래서 드는 거라. 뒤에 거 먹으러 안 가냐? 일단 경험치만 먹자. 빠르게 헤르메스부터 시작해서 올릴 수 있는 최대한의 방템 다 올려야 돼. 체력템도 빨리 올려야 되고 방어템도 빨리 올려야 되고.
제발 잡아줘. 엄티 형. 오, 나이스. 나이스. 엄티의 퍼블은 다르지. 다른 애가 아니라 엄티가 퍼블을 먹었잖아? 저거는 1대1 교환이어도 엄청 의미있는. 아, 저게 한 방에 직공이 터지는구나. 아니, 방금은 노틸이 잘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저거 다이브 당하면 답 없는데. 풀만 빼자. 오케이. 내가 먹어야 되는데. 아유. 잡을만한데, 이거?
먹이를 노린다.
아, 씨. 쟤한테 맞췄으면 천둥 터지면서 잡았을 만한데. 쟤한테 못 맞췄네. 아, 아, 뼈방패. 아, 뼈방패. 아, 그래도 솔킬이어서 다행이다. 아, 그래도 솔킬이어서 다행이야. 아, 앨리스한테 킬 안 들어가서 더 다행이긴 한데, 아. 우리 팀한테 좀 미안해지네. 우리 팀이 나 파줘서 되게 유리한 구도 만들어놨는데 팀한테 좀 미안하다.
준비됐어. 자, 빨랑 가자.
이 템이면 내가 할만한 템인데. 어떻게 보면 팀원들이 어느 정도의 희생을 해가지고 나를 풀어준 건데 내가 그 풀어준 거를 못 썼잖아, 제대로. 존나 잘해줬는데 우리 팀.
내가 먼저 갈 거지롱.
나이스, 잘 끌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잡아야 되겠다, 이거. 위에 죽었어? 아.
당했습니다.
헤엄쳐 갈까나?
잡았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아씨, 새끼 노궁. 아. 나쁘진 않아. 나쁘지는 않아, 일단은. 나쁘지는 않아. 게임 자체가 어떻게 보면 내가 캐리하기 어렵지만 캐리를 아예 못하는 판은 아니거든? 아, 얘가 안 낚여주네, 또. 이걸 또 안 낚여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뭐야. 그냥 도륙당했네, 저기서. 허허. 내가 이길 수 있거든, 지금? 생각보다 할만해. 생각보다 지금 내가 존나 할만해. 앨리스? 아, 안 올라갔어? 오케이. 지금 여기서 만약 다이브 칠 수 있으면. 아, 열받는다, 이거 알고 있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니, 예. 아. 나이스.
되었습니다.
아야, 아야, 이거는, 괜찮아, 괜찮아. 아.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오케이, 0부터 0부터, 오케이. 내가 살짝 어떻게 보면은 얘네가 잘한 것 같아. 얘네가 잘한 것도 맞아. 얘네가 잘한 건데 내가 어느 정도 만들었어 이거. 아. 잡으면 별거 없어. 아, 못 잡아? 아씨, 절망적인데 이러면. 너무 세다는데.
준비됐어.
아, 레넥톤이 딱 그 되기 전이어가지고. 레넥톤이 집 갔다 오기 전이어가지고 딱 강 노린 건데 이제 집 갔다 오면 좀 힘들긴 하겠다. 움직임이 아쉬운 게 미포가 먼저 움직여줬으면 좀 더 다른 각이 나올만 했는데. 아, 그걸
자, 말랑 가자.
다음 각 보지.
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나?
그건 선 넘었지. 우리 팀이 다 주변에 있어가지고 이게 내가 빨리 밀어줘야 돼 이거. 이거 빨리 안 밀어주면은 우리 팀 또 욕 먹는데 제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밀어주고 용 가는 척 하면서 집 가야 돼 이거. 근데 이거 상대 막으러 갈 수도 있겠다. 와드를 아직 하나도 못 먹었네. 좀. 아, 채팅을 못 봤어요. 이거 게임 너무 집중하느라고.
적이 학살 중.
아, 근데 이거 top 가서 죽으면은 좀 많이 억울한데. 공 몇 초야?
내가 먼저 갈 거지롱.
21초? top이 탑솔로가 아닌 게 너무 아쉽다. top이 탑솔로면은 조금 더 위협적으로 게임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안 돼가지고. 소환이야 옛날부터 잘하기로 유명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거 하나 잡는 거는 너무 무의미한데.
못 따라잡을걸.
와, 이거는 존나 큰데?
제압되었습니다.
이 더블 킬은?
하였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이 3kill은 큰 의미인데, 이거? 하, 이러면 나한테 들어오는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해야 할 값이 너무 크다. 이거는 내가 잘하면, 솔직히 내가 잘해도 질 수도 있는 게임이긴 한데, 좀 많이 불리한, 한 8대2까지 불리했던 게임 한, 그래도 6대4까지 따라간 것 같아. 내가 잘하면은 6대4까지는 따라왔다. 내가 잘하면 질 게임 아니다. 이거. 이길 수 있겠다. 나만 잘하면 되겠다.
짠물에 담가버리자.
얘네가 은근히 시야를 하나도 못 잡고 있단 말이야, 상대팀이. 시야를 못 잡은 채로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계속 내 로밍 움직임이 위협적으로 먹히고 있어, 지금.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기서 죽는 건 좀 우울하지.
적을 처치.
노틸이 죽은 건 좀 많이 우울하지.
파괴되었습니다.
밑으로 갈게. 아래쪽 내려가는 시야가 하나도 안 잡혀 있어서 얘네가 계속 당해줬거든? 아, 근데 저 소환을 막으려면 결국 내가 4코어가 떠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 엄티가 진짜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리신의 신이야. 내 머릿속에 엄티는. 리신 존나 잘해, 엄티가.
먹이를 노린다.
헤르메스 빨리 눌러라. 나 블루 좀. 이거 먼저 보자고.
못 따라잡을걸?
야, 물린 거 아니야? 갔다 오는 길에 와드 지워야 되겠다. 하, 힘드네. 성배 교수고. 마우스는 뭔지 모르겠고, 모니터도 뭔지 모르겠고, 키보드도 뭔지 모르겠어요. 아, 마우스는 G10 있어요. 풀핀데 왜 집 간 거? 포션이 없었어요. 부패 물약이. 그리고 내가 여기 있는다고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 근데 뭐 마우스만 결국 중요한 건 마우스 아니야? 다른 건 다 의미 없는 거 아니야? 다른 건 뭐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응? 이거 맞추면 잡을 수 있겠는데. 와, 미친. 와, 미친. 와, 엄티 클라스. 씨발. 와, 어떻게 했는데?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했는데? 땅쳐 오야기! 와, 상대, 너, 메뚜기 클라스 씨발 뭔데 어떻게 살았는데? 메뚜기 미친 새끼 어떻게 살았는데? 잠깐만.
제압
죽여, 죽여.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우리 top만 없는 거야? 상대팀은 다 있는데 왜 이 새끼만 여기서 이거 밀고 있는 거냐고! 이 새끼 top솔로 아니니까 이씨 짜증나. 왜 저 새끼만 계속 게임 흐름을 못 따라오는데 우리 팀 4명은 다 게임 흐름 따라오고 있는데. 이게 진짜 아는 만큼 보인다고. 지금 이 게임이 방금 싸움도 이렇게 될 싸움이 아닌데 이 새끼가 게임 흐름을 못 따라가고 있어. 탑솔로가 아니어가지고 개빡친다니까? 으 진짜. 리신이 일단 존나 잘 컸어.
그러니까 막 많이 도와주고 잘한 부분도 없는 건 아니야. 잘한 부분이 없으면 게임이 졌겠지 이미. 근데 게임 흐름을 못 따라오고 있어 쟤가.
안 무셔.
아니, 핑을 찍는 거는 나 항상 말하지만 핑을 찍는 거는 진짜 게임이 끝났을 때 아니면 하면 안 돼. 게임에 전혀 1도 도움이 되지 않는 그 행동이야. 핑 찍는 거. 자기가 이기기 위해서 게임을 한다고 말하려면은 게임 도중에 팀원들한테 핑 찍고 팀원들 멘탈 나가게 하고 그런 짓은 절대 하면 안 돼, 진짜로. 오, 뭐야, 오. 아씨. 피가 좀 빠지긴 했는데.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집 갔다 오는 게 낫겠지.
자, 빨랑 가자.
카메라 빨리, 빨리 밀고 가라. 어? 야, 맞췄다, 이거. 와, 진짜 미친 플레이. 거의 미친 궁, 진짜. 와, 피즈의 미친 궁. 와, 뭐야. 와, 지렸다. 와, 베리베리 스트로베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와, 마지막에 미친 궁. 이건 엄티 줘야지. 와. <laughs> 둘이서 놀리는 거 개웃기네. 아니, 13포인트는 해바지. 이거 개빡세게 캐리했는데. 아, 좋습니다. 여기서 어떤 피즈로 보잖아? Q로 들어간 척하면서 재간둥이 있으면서 빠져나왔잖아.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의 캐틀의 심리 상태. 어? 이 새끼 재간둥이 빠졌네? 어? 이 새끼 아무것도 없네? 어? 이 새끼 병신이네? 이 새끼 존나 때려야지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박아. 무조건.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원딜 입장에선. 그거를 딱 이용해서 뒤로 빠진 척 하다가 딱 궁을 날리는 거지. 여기로 그냥. 이 새끼 블랙 쉴드로 빠졌지. 그냥 뒤지는 거야 그냥 여기서. 난 재간둥이 돌리고 들어가거든 다시.
봐봐, 캐틀의 입장에서 봐봐. 봐봐, 캐틀의 입장에서 봐봐. 근데 캐틀이 존나 세잖아. 지금 캐틀이 존나 세. 2코어 떴고. 툭툭 치고 싶어. 이 새끼 이제 툭툭 치고 싶어. 툭툭 치고 싶어. 툭툭 치고 싶어. 툭툭 치고 싶은데 이 새끼 스킬 빠졌지. 나 노릴 거 없네? 피즈 이 새끼도 빠졌네? 존나 때려야지. 존나 때려야지. 존나 때려야지. 씨발 왜 피즈궁 아무도 안 맞아줘. 좆됐다 하는데 이미 죽었어. 게임 끝났어. 이거거든.